미스 A 수지 투표, 미스 A 민 투표. 샤이니 톰과 제리 JONGHYUN과 MINHO.
이 사람 빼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?
아, MINHO 군도 놀리면 재밌어.
눈만 마주치면 투닥거리기 바쁜 JONGHYUN과 MINHO. 두 사람의 전쟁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는다. 사소할수록 치열하게 싸우는 두 사람. 유치한 동갑 친구 같지만 알고 보면 JONGHYUN이 형이다.
네, 그렇습니다.
와, JONGHYUN이가 얼마나 긴장을 했는지. 막
금방 잠깐 MINHO 군 JONGHYUN이가라 그랬어요?
JONGHYUN이 형.
호칭상 형이라고 부르지만 사실 JONGHYUN이 형을 만만하게 생각하는 MINHO.
또 높이뛰기 연습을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최고 기록은 175가량을 좀 넘었고요. 그것도 네.
175요? 170...
JONGHYUN이 형 키에 조금 더 되는, 네, 높이를 예.
내 키를 넘은 거예요, 그냥. <laughs> 내 키를.
형의 조금 모자란 약점을 놀리는 동생.
아, 잘생겼다, 그냥. 아, 눈이 이만해, 눈이 이만해. 아, 얼굴에 반이 눈이 아주.
네, 애가
형에게 막말도 자주 하는 동생.
아, 그냥
네버엔딩 MINHO에게 당하는 이름만 형 JONGHYUN. 안타깝게도 JONGHYUN이만 이 사실을 모르고 있다. MINHO에게 이름만 형 JONGHYUN. 5위.